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V플라자 이동준 이사입니다.
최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전라도 목포 가고 있습니다. 목포 가는 거는 저희 팔공일 d4 네, signature 모델 캘리포니아 벌글로스 오늘 설치하러 갑니다.
시그니처.
설치하는 길에 여기 잠깐 휴게소에서 섰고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게스트를 모셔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게스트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화성휴게소인데요. 스튜디오가 아니라 야외라서 깜짝 놀라셨죠. 제가 지금까지는 AV플라자의 매장 내부에서 제품과 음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는 조금 더 현장감 있고 생생한 다양한 콘텐츠를 AV플라자와 저 민지가 함께 준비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아직 콘텐츠 이름을 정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 임의로 민지가 간다 라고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콘텐츠를 시청하시고 좋은 이름이 떠오르신다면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좋은 아이디어가 나온다면 한 분을 선정해서 소정의 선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AV플라자의 이동준 이사님과 그리고 저희 최진영 과장님과 함께 목포에 계시는 고객님의 B&W 플래그십 모델이죠. 바로 팔공일 d4 signature 캘리포니아 벌글로스 세팅을 하러 가는데요. 상처병이 났을 정도로 좋아하는 제품인데요. 또 설치까지 직접 된다니까 굉장히 기대되고요. 오늘 설치를 진행하면서 팔공일 d4 signature 캘리포니아 벌글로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고 설치 받으시는 고객님과 간단히 방송 나누면서 시스템 이야기 그리고 음악 이야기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힘을 내기 위해서 정말 맛있는 걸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사님 버카 준비되셨나요?
저희 출장의 기본입니다.
네, 사장님 들으셨죠? <laughs>
사장님 미국에 있어요. <laughs>
설치를 하면서 작게나마 고객님과 간단히 인터뷰하는 영상도 담아보도록 하고요. 저희가 처음 진행하게 되는 콘텐츠여서 무척 걱정도 되고 설레기도 합니다. 소풍 가는 기분이어서 어제 잠을 전혀 못 잤습니다. 시청자분들의 많은 응원과 댓글이 필요한데요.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은 필수예요.
네. 자, 그럼 동준 이사님과 진영 과장님과 민지가 간다. 목포로 출발하시죠.
Let's go!
Let's go! 오늘 내일 걸쳐가지고 캘리포니아 벌글로스를 두 조를 보는 거잖아요.
그쵸.
네, 네, 네.
두지 그 고객님 두 분에게 가죠, 저희가.
너무너무 설레요. 그 제품은 실제로 봤을 때 그 느낌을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그게 또 쇼장에서 볼 때와 매장에서 볼 때, 그리고 손님 집에서 볼 때 느낌이 되게 각각 다를 거예요.
음. 아,
그리고 두 집 모두 앰프와 시스템이 전혀 달라요.
그렇죠.
오늘 가실 목포 손님은 아마 오디오 구력이 조금 되신 분이시고, 예전에 저희가 유튜브 찍었을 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네.
D4 처음 나왔을 때 비앤더블유의 적은 새로운 비앤더블유다.
그럼 맞아요.
네.
어, 어, 나의 적은 어제의 나.
네.
네.
그래서 오늘 그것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왜 계속 비앤더블유만 고집을 하시는지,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 그런 부분.
네, 네. 음, 그쵸. 지금 팔백 디를 쓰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도 저도 물론 팔고 있지만은 그런 부분이 손님 입에서, 그러니까 손님 입장에서 어떤 점이 끌리셔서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감행을 하셨는지도 좀 궁금한 부분이에요. 목포에 다 왔습니다.
장장 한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좀 더 걸린 것 같아요.
네. B&W signature 가지고 금방 당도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네, 금방 갈게요. 안전하게. 아우, 일 잘해.
밥값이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맛있는 거 먹을 거니까 열심히 하세요.
네.
I put a spell on you because you're mine. You better stop the things you do.
I ain't lying. No, I ain't lying. You know I can't stand it. You're running around, you know better, Daddy. I can't stand it 'cause you put me down. Put a spell on you because you're mine. Because you're mine. Oh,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And I don't care if you don't want me. I'm yours right now. Put a spell on you because you're mine. 'Cause you're mine.
간단하게 그 원장님 소개만 잠깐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음악과 오디오를 사랑하는 박손호라고 합니다. 저는 학창시절 때 오디오와 레코드라는 잡지를 통해서 처음 어, 오디오를 접하게 됐고, 처음에는 롯데 파이오니아라는 오디오 세트를 통해서 음악을 시작했고, 그 뒤에 시스템이 조금씩 변동하면서 현재에 이르게 됐고, 오늘 큐레이터님하고 인터뷰도 하게 됐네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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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게요. 저한테는 거의 제가 앞으로 걸어갈 길이네요. 좀 뭐 롯데 파이오니아로 시작하셨지만 지금 이제 지금 스피커의 거의 레퍼런스라고 하는 최상위 모델을 들으셨는데요.
아, 예. 네.
아까 설치하면서도 제가 잠깐 여쭤봤는데 즐겨 들으시는 음악 취향을 이제 여쭤보고 싶어서요.
네.
물론 두루두루 들으시겠지만 그중에서도 좀 집중된 장르가 있으신지.
음, 저는 다, 예. 저는 다 클래식을 주로 듣기도 하는데, 학생 때는 메탈도 즐겨 들었기 때문에, 예, 장르는 특별히 따지지 않는데, 요즘은, 어, 어떨 때는 말러 같이 대편성 음악이 좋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 그 바흐나 모차르트 소편성 음악, 특히 바흐, 어, 바이올린 소나타와 파르티타를 즐겨 듣기도 합니다.
네. 아, 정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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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지금 뭐 새로 나온 reissue 파르티타뿐만 아니라 과거에 나왔던 과거 음반들도 밖에 보니까 중복으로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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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원래 기존에 쓰셨던 모델도 비앤더블유의 팔백 디 모델이잖아요.
네,
사실 그 모델이 비앤더블유사에서 기념비적인 모델이잖아요. 첫 다이아몬드 트위터를 장착한 모델이어서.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또 그대로 비앤더블유사의 최상위 모델을 들이신 혹시 이유가 있으실까요, 따로?
음, 나 팔백 디 같은 경우에는 거기 대편성을 들을 때 좀 사운드적 쾌감이 있는데, 어, 비엠, 이렇게 Bowers 앤 Wilkins 오디오사에서 항상 기념비적인 모델이 나올 때는 signature가 나오거든요.
아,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드디어 이십, 거의 이십 년 만에 시그니처 모델이 나와서 아, 이번 기회에 한번 바꾸고 싶어서 바꿔봤는데요.
맞아요. 네.
아까 잠깐 테스트를 했는데 어, 기존에 쓰던 거하고는 또 다른 사운드적인 쾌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팔백 개를 들으셨을 때 대편성도 너무 짜릿하지만 이 이제 D four signature에서는 세심한 면들을 많이 살려주니까 앞으로 소품이나 실내악 들으실 때 조금 더 재밌으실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궁금한 게 B&W 말고 혹시 다른 기종도 운용을 해보셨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나 처음에 본격적으로 하이파이로 입문을 할 때, 어, 듣고 싶은 스피커가 탄노이 지알에프 메모리가 있었고, 그 당시에 보작이 있었고, 또 학생 때 다니던 그 음악 감상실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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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구십 년대만 해도, 팔, 구십 년대만 해도 음악 감상실이 있어서 거기서도 나 클래식 음악을 들었는데, 거기에 설치되어 있던 제이비엘의 사삼사오 이런 스피커들 중에 고민을 하다가 제가 그때 현악을 좋아해서 탄노이 지알에프 메모리를 썼는데 어, 지금도 가지고 있거든요.
사삼사오. 네. 네.
그래서 나 이 스피커 특징은 어, 듣기 편해요.
네, 지금 거실에 너무 멋있게 가져다 놓으셨어요. 그렇죠.
이게 생각을 음을 하나하나 분석하지 않을 필요는 없고 자연스럽게 그 음악에 맡기는 그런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어쩌면 이미 지알에프를 가지고 계셔서 또 비앤더블유의 이 모니터 성향으로 또 하나 더 추가로 구비하셔서 듣는 이제 음악적인 추가되는 즐거움을 두 배로 누리실 것 같아요.
네.
혹시 이제 B&W 최상위 모델로 결정을 하셨는데 비앤더블유를 애정하는 이유 같은 게 특별히 있으실까요? 추억이나?
음, 나 사실 팔백 디 쓰기 전에는 어, 방이 좀 조그마한 방에서는 팔공오를 들었어요.
아, 아, 그렇죠.
네, 팔공오를 듣다가 팔공오는 소편성을 듣기에는 정말 좋잖아요.
네.
그래서 팔공오에다가 어, 제프 롤랜드 monoblock 그 파워앰프를 들었었는데 근데 거기서 좀 이제 판을 키우고 싶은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대형 스피커로 오게 된 거죠.
네. 아, 저도 덕분에 너무 귀한 경험을 했습니다.
아, <laughs> 다, 다행이네요.
네, 팔백 디를 저도 오랜만에 만나가지고요. 저희가 이제 오늘 설치를 왔는데 혹시 에이브이 플라자와 거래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어, 제가 기억하기에는 A자, A, 거기 구십 년대 후반?
네.
이천 년 초반? 그때 한참 그 에이브이 열풍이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어, 다채널 파워앰프, 뭐 스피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유행했었는데 그때 제가 보기에는 지금 거실에 있는 태그 맥라렌 파워앰프를 에이비 플라자에서 아마 구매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지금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
근데 확실히 기억은 안 나는데 예, 그렇게 하고 있다.
정말요? 그럼 엄청 오래된 거잖아요.
어, 한 삼, 사 년 전에 에스테릭
네.
에스에이씨디 플레이어 어, 케이원, 케이원 공일 엑스디 이 모델을 썼는데 나 피드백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소스로 쓰고 계신, 네.
그래서 뭐 문제가 있으면은 엔지니어적 관점이나 음악 애호가적인 관점에서 대답을 해주시니까 그런 피드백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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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거를 그래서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네.
정말 그러면 저희 초창기 때부터 함께 하셨던 고객님이시니까 그, 그러니까 프라자를 계속 이- 이렇게 찾아주시는 이유를 여쭤보고 싶었는데 대답을 너무 세심하게 잘 해주셨네요.
아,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laughs> 아마 이제 이동준 이사님이 있어서 이제 그런 면들이 도드라지는 거겠죠?
아, 그렇습니까?
네. 제가 이제 처음이어서 저도 많이 모자랐는데 인터뷰에 너무 잘 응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저희 제가 장미 레코드 이름으로 되게 간단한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요거는 일본에서 나왔던 과거 이제 아트페퍼 음반이고요. 네, 편안하게 그냥 들으시라고 준비를 했는데요.
네,
이 앨범 제목과 동일하게 스타더스트라는 곡을 들으시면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앨범이랑 그리고 매일매일 레코드를 닦으셔도 레코드에 전혀 손상이 없는 레코드 전용 세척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천을 또 두 대를 가지고 계시고 바늘도 여러 개 계시니까 요거는 스타일러스 클리너. 네, 있으면 다 쓰게 됩니다.
네. 아, 네,
<laughs> 요렇게 제가 간단하지만 준비를 했습니다. 앞으로는 좀 추가적으로 필요한 게 있으시면 따로 보내드리도록 또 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번 기회에 어, 장미 레코드 잠깐 들어가 사이트를 봤거든요.
아, 네.
그래서 어, 많은 음반이 있어서 한번 애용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아유, 저도 덕분에 너무 좋은 음반 구경 너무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런 걸 보면서 또 제 열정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네.
나도 나이 들어서 저렇게 하고 싶다라는.
근데 좋은 직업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하죠.
왜냐면은, <laughs>
아유, 저는요, 오늘 일단은 뭐 시그니처 설치하신 것도 너무 기쁘지만요. 시그니처랑 기존에 갖고 계시던 브이티엘 모노블록 조합도 상당히 궁금했었거든요.
네, 아, 그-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또 한 번 좋은 경험을 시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나중에 추가적으로 뭐 앰프를 바꾸신다거나 하시면 제가 또 찾으러, 찾아뵈러 오겠습니다.
아, 예, 예. 네, 그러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짠!
음.
맛있게 드세요.